우리 다 함께 조용한 기도로 속회예배 드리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장막이 어찌 그리 사랑스러운지요. 내 영혼이 여호와의 궁정을 사모하며 쇠약하며 내 마음과 육체가 생존하신 하나님께 부르짖나이다. 나의 왕, 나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제단에서 참새도 제 집을 얻고 제비도 새끼들 보금자리를 얻었나이다. 주의 집에 거하는 자가 복이 있나이다. 저희가 항상 주를 찬송하리이다. 아멘. 귀한 속회 예배로 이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과 함께하는 이 귀한 시간, 은혜 부으사 주님으로만 충만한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배 가운데 주님 만나며 주님으로 새로워지게 하옵소서. 온전히 지키심 믿사오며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송가 삼백팔십사 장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칠 장 오십사 절에서 팔 장 삼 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를 봉독하시겠습니다. 저희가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저를 향하여 이를 갈거늘 스데반이 성령이 충만하여 하늘을 우러러 주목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및 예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고 말하되 보라, 하늘이 열리고 인자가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노라 한데 저희가 큰 소리를 지르며 귀를 막고 일심으로 그에게 달려들어 성 밖에 내치고 돌로 칠세 증인들이 옷을 벗어 사울이라 하는 청년의 발 앞에 두니라. 저희가 돌로 스데반을 치니 스데반이 부르짖어 가로되 주 예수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하고 무릎을 꿇고 크게 불러 가로되 주여 이 죄를 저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이 말을 하고 자니라. 사울이 그의 죽임당함을 마땅히 여기더라. 그날에 예루살렘에 있는 교회에 큰 핍박이 나서 사도 외에는 다 유대와 사마리아 모든 땅으로 흩어지니라. 경건한 사람들이 스데반을 장사하고 위하여 크게 울더라. 사울이 교회를 잔멸할새 각 집에 들어가 남녀를 끌어다가 옥에 넘기니라. 아멘. 우리 시월 이십이일자 속회공과 백사십삼 쪽 사십삼과 스데반의 순교, 우리 다 함께 말씀 나누기 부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성장하던 초대교회에 구제하는 일로 인해 의견이 나뉘어졌습니다. 역할 분담의 필요성을 느낀 교회는 문제 해결을 위해 유대인 신자 가운데 일곱 명을 선출했습니다. 이들 가운데 한 사람인 스데반은 믿음과 성령이 충만하고 은혜와 능력이 뛰어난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놀라운 일들을 행했고 지혜의 언어로 예수님을 증거했습니다. 성령 충만했던 스데반은 죽음조차 두려워하지 않으며 마지막 변론의 때에 복음을 전하다가 순교했습니다.
스데반의 순교를 통해 배워야 할 교훈은 무엇입니까? 첫째, 예수님을 바라보는 믿음 생활을 해야 합니다. 스데반의 설교는 종교 지도자들의 위선과 악행을 드러냈습니다. 그들은 이를 갈며 분노했습니다. 이때 스데반은 성령이 충만하여 하늘을 우러러 보았습니다. 그의 눈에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났고 하나님과 예수님이 보였습니다. 스데반은 사람들에게 하늘이 열려있고 하나님의 오른편에 그분의 아들이 서 계신 것이 보입니다 라고 외쳤습니다. 이 모습은 메시아 사명을 완수하신 예수님께서 승리 후 안식하고 계심을 의미했습니다. 믿음과 성령이 충만한 스데반이었기에 하나님 우편에 계신 예수님을 볼 수 있었습니다. 우리도 스데반처럼 성령 충만하여 승리하신 예수님을 바라보는 믿음 생활을 할 수 있어야 합니다. 둘째, 핍박하는 사람을 용서하는 믿음을 배워야 합니다. 스데반 이야기에 격분한 사람들은 소리를 지르고 귀를 막으며 그를 폭행했습니다. 그리고 성 밖으로 끌어내 돌로 치기 시작했습니다. 율법에서 신성 모독죄에 대한 형벌은 돌로 쳐 죽이도록 규정했습니다. 거짓 증언을 한 주동자들은 자신들의 옷을 벗어 사울 앞에 놓았습니다. 스데반은 돌에 맞아 죽어가면서도 주 예수님, 내 영혼을 받아주십시오. 주님, 이 죄를 저 사람들에게 돌리지 마십시오 라고 기도했습니다. 생명을 바치는 사람의 기도에는 용서의 능력이 있습니다. 박해자들은 스데반을 죽였지만 그는 십자가 예수님처럼 기도를 통해 용서의 능력을 나타냈습니다. 그에게 나타난 구원의 증표는 예수님과 같은 용서였습니다. 스데반처럼 믿음과 성령이 충만한 사람이 원수까지도 용서할 수 있습니다. 셋째, 박해를 각오한 신앙생활이 되어야 합니다. 순교 현장에 있던 사울은 스데반의 죽임을 당연한 일로 여겼습니다. 이 일로 예루살렘 교회는 큰 박해를 받았습니다. 성도들은 박해를 피해 유대와 사마리아로 흩어지고 사도들만 남았습니다. 스데반을 장사 지낸 사람들은 큰 슬픔에 빠졌습니다. 이때 사울은 성도들의 집을 돌아다니며 남녀할 것 없이 모조리 끌어다가 감옥에 넣었습니다. 율법에 충성했던 사울은 사명감으로 그리스도인들을 박해했습니다. 반면 스데반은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 목숨까지 내놓으며 헌신했습니다. 스데반의 순교는 빛나는 면류관이 되어 교회를 확장시키고 든든히 세우는 초석이 되었습니다. 오늘의 그리스도인들도 믿음을 지키기 위한 고난과 불이익을 감수할 수 있어야 합니다. 스데반은 생을 마감하는 순교를 당했지만 그의 헌신은 더 넓은 지역과 사람들에게 복음이 전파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또한 기독교인들을 박해했던 사울은 이후 복음 전도자가 되어 수많은 고난을 겪으며 스데반의 뒤를 이었습니다. 우리는 박해와 고난 속에서도 교회를 부흥시키시는 하나님의 일하심을 믿어야 합니다. 성도는 고난을 당할지라도 끝까지 신앙을 지키며 복음을 전파해야 합니다. 아멘.
부활하신 예수님은 하늘로 승천하시기 전 제자들에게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고 하셨습니다. 그 약속의 말씀을 간직하며 기도하고 있었던 백이십여 문도들은 성령의 임함으로 초대교회를 시작하게 됩니다. 당시 초대교회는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와 따르는 표적들로 폭발적인 부흥의 역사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엄청난 부흥의 역사 속에 교사가, 교, 성도들이 많아지자 그 안에는 갈등들이 생겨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 갈등은 차별로, 불만으로, 나중에는 다툼으로 번지기 시작합니다. 특별히 히브리파 유대인들과 헬라파 유대인들 사이에 구제에 있어 종종 헬라파 유대인들이 소외되게 되자 나중에 이것이 교회의 문제로까지 크게 발전하게 됩니다. 여기서 히브리파 유대인들은 예루살렘 및 팔레스타인 지역에 사는 유대인들입니다. 그들은 조상 때부터 내려오던 히브리어를 사용했습니다. 그들 생활 속에는 이교인 생활 요소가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그 모습이 자랑이었던 자들입니다. 헬라파 유대인들은 이방 나라에서 온 유대인들로 그들은 오순절에 참여하기 위해 예루살렘에 왔다가 그곳에서 그리스도를 만납니다. 그래서 그를 구세주로 모시고 그곳에 그대로 머무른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몇 대를 팔레스타인에서 떠나 살았기 때문에 히브리어를 잊어버렸습니다. 헬라어를 사용했습니다. 풍습도 많이 잊어버렸겠죠. 자연 히브리어를 사용하던 히브리파 유대인들은 헬라파 유대인들을 경멸했습니다. 그리고 이 모습은 초대교회 안에도 그대로 들어와 문제를 일으켰습니다. 이것이 구제하는 일로 폭발한 거죠. 사도행전 육 장을 보면 이 문제가 작지 않았던지 열두 사도가 모이게 됩니다. 그리고 그들은 집사를 뽑아 구제하는 이 범위를 그들에게 맡기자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면서 그들은 우리는 오로지 기도하는 일과 말씀 사역에 힘쓰겠다 분명한 목표를 제시합니다. 이를 옳게 여긴 성도들은 유대인 신자 가운데 일곱 명을 선출하게 됩니다. 스데반, 빌립, 브로고로, 니가노르, 디몬, 바메나, 니골라 일곱 명입니다. 이들 가운데 한 사람인 스데반은 믿음과 성령이 충만했습니다. 은혜와 능력이 뛰어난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놀라운 일들을 행했습니다. 지혜의 언어로 예수님을 증거했습니다. 성령 충만했던 스데반은 죽음조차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마지막 변론의 때에도 복음을 전하다 그렇게 순교했던 거죠. 그럼 이렇게 행한 스데반의 순교, 이것을 통하여 우리가 배워야 할 교훈은 무엇일까요? 첫째, 예수님을 바라보는 믿음 생활을 해야 합니다. 스데반의 <laughs> 설교는 종교 지도자들의 위선과 악행을 드러냈습니다. 그들은 이를 갈며 분노했습니다.
이때 스데반 성령이 충만하여 하늘을 우러러 보았습니다. 여러분, 성령 충만이라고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모든 예수 믿는 사람 안에는 성령님이 거하십니다. 그러나 모든 크리스찬이 성령 충만한 것은 아닙니다. 성령 충만은 가슴이 뜨거워지고 눈물이 나고 감정이 북받쳐 오르는 것을 이야기하는 게 아닙니다. 물론 그것이 성령 충만의 결과 일어나는 한 반응이긴 하지만 그게 전부는 아닙니다. 성령 충만은 성령님의 지배를 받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그러한 상태를 성령 충만한 상태라 말합니다. 스데반은 바로 이 순간 성령의 지배를 받고 있습니다. 자기 마음대로 말하고 행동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님이 인도하시는 대로 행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에게는 환경이 별로 중요하지 않습니다. 상황에 따라 요동하지도 않습니다. 지금 자기를 죽이기 위하여 살기 등등한 사람들이 있는데 스데반은 그들을 바라보지 않습니다. 하늘을 우러러봅니다. 그냥 하늘만 쳐다본 것이 아니라 그 하늘에 거하고 계신 하나님을 의지하며 기도했습니다. 성령 충만한 사람은 이렇게 하늘을 보게 되어 있습니다. 땅을 보면 실망과 좌절과 막힌 길밖에 없지만 하늘을 바라보게 되자 하늘의 관점을 소유하게 되고 그 모습으로 인하여 주님의 길을 바라볼 수 있었습니다. 스데반은 그 절체절명의 상황이었지만 그럼에도 절대적인 사람이 아닌 하나님을 의지하게 됩니다. 그러자 그의 눈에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납니다. 믿음과 성령이 충만한 스데반이었기에 하나님 우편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볼 수 있었습니다. 우리도 스데반처럼 성령 충만하여 그 승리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바라볼 수 있는 믿음 생활을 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둘째, 핍박하는 사람을 용서하는 믿음을 배워야 합니다. 스데반의 이야기에 격분한 사람들은 짐승처럼 이를 갈고 짐승처럼 큰 소리로 울부짖으며 일제히 달려가 스데반을 폭행합니다. 성 밖으로 끌고 나갑니다. 신성 모독죄를 물어 돌로 치려고 합니다. 이들이 스데반을 성 밖으로 끌고 간 이유는 부정한 죄인으로 인해 그 거룩한 예루살렘 성이 물들지 못하도록 하겠다, 그 거룩함을 지켜내겠다라고 하는 거죠. 하여 끌어내어 단죄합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예루살렘 성 밖 골고다에서 못 박혔고 스데반도 성 밖에서 돌에 맞은 겁니다. 거짓 증언을 한 주동자들은 돌로 치기 전 자기들의 옷을 벗어 사울 앞에 놓습니다. 유대인들은 죄인을 돌로 쳐 죽일 때 그 죄인을 고발한 증인들이 먼저 자신들의 옷을 벗어 그 수장의 발 앞에 두고 재갈을 받는 풍습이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먼저 돌로 치죠.
성서시대 당시 겉옷이라고 하는 것은 많은 경우 권위를 상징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실 때 호산나 찬양했던 그들은 겉옷을 벗어 예수님이 가는 길에 깔죠. 예수님의 권위에 순종한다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마찬가지로 사울 앞에 겉옷을 벗어 두었다라고 하는 것은 사울이 스데반을 끌고 나온 그 무리들을 총지휘하는 리더십인 거죠. 수장인 겁니다. 그래서 그들은 사울의 발 앞에 겉옷을 맡김으로 사울의 재가를 기다렸고 허락을 받은 후 돌로 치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사울은 스데반 살인에 있어서 단순한 가담자나 구경꾼이 아닌 적극적인 가담자요, 주동자였던 것입니다. 사울의 재가가 떨어지자 첫 번째 증인이 스데반의 머리를 돌로 쳐서 쓰러뜨립니다. 두 번째 증인은 스데반의 가슴에 돌로 칩니다. 이것을 지켜보던 무리들은 일제히 기다렸다는 듯 돌세례를 퍼붓기 시작합니다. 작은 돌 하나만 있어도 유리창을 깨뜨립니다. 그것이 사람의 얼굴에 맞으면 피가 흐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지금 그들이 던지는 돌은 작은 돌이 아닙니다. 주먹만큼 큰 돌입니다. 그것으로 스데반을 죽이기 위해 있는 힘껏 집어던집니다. 너무 끔찍합니다. 머리가 깨지고 얼굴엔 피가 나고 온몸이 상처이고. 그럼에도 스데반은 이렇게 돌에 맞아 죽어가면서도 주 예수님, 내 영혼을 받아주십시오. 주님, 이 죄를 저 사람들에게 돌리지 마십시오 라고 기도합니다. 사울은 이 모든 것을 가장 가까운 곳에서 똑똑히 목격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숨을 거두며 스데반이 했던 그 모든 기도를 사울은 다 듣습니다. 생명을 바치는 사람의 기도에는 용서의 능력이 있습니다. 박해자들은 스데반을 죽였지만 스데반은 십자가 예수님처럼 기도를 통하여 용서의 능력을 나타납니다. 신앙생활에서 가장 기본이 되는 것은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입니다. 그 중에 정수는 원수도 사랑하라입니다. 실제로 원수를 사랑하는 것, 여러분 그게 가능합니까? 이거는 인간의 개념이 아닙니다. 여러분, 나를 돌로 치기 위하여 살기등등하여 눈이 뒤집혀 나를 향해 들어오고 있는 그들을 어떻게 용서하고 어떻게 축복할 수 있겠습니까? 이런 것은 인간으로서는 할 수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 사랑 안에만 거하는 개념이 원수 사랑입니다. 스데반은 진정 그 마음을 소유했던 거죠. 하나님 안에 거했던 겁니다. 진정 그는 하나님의 마음을 품은 하나님의 사람이었기에, 믿음과 성령이 충만한 사람이었기에 그렇게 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셋째, 박해를 각오한 신앙생활이 있어야 합니다. 순교 현장에 있던 사울은 스데반의 죽음을 당연한 일로 여겼습니다. 이 일로 예루살렘 교회는 큰 박해가 있었습니다. 놀랍게도 순교의 결과 더 큰 박해입니다. 주님을 위해 더 수고하며 주님이 진정 기뻐하신 일이 무엇인지 찾아 아주 열심히 했는데 그 결과가 박해입니다. 그렇게 주님을 위해 희생했는데 아무 대가도 보상도 없고 오히려 억울한 죽음으로 내몰립니다. 하나님 앞에 온전히 살아보려 했는데 일이 더 안 풀리고 직장에서 해고되고 사업장의 문을 닫고 돈이 없어 쫓겨난 이런 일들, 어떻게 이럴 수 있습니까? 이 세상 누구도 박해나 고난을 좋아할 사람 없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놀랍게도요, 우리가 그렇게 싫어하는 이 박해나 고난, 그것을 통하여 성경을 보면 하나님의 사람, 믿음의 사람들은 이런 것을 통하여 성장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교회는 순교의 피를 먹고 자랍니다. 참 놀랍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이런 고난과 박해를 통하여 오히려 이 땅 가운데 확장되어지는 역사를 봅니다. 오늘 공과는 이렇게 표현합니다. 우리 백사십오 쪽 두 번째 단락 첫 번째 부분 보시죠. 이렇게 말합니다. 스데반의 순교는 빛나는 면류관이 되어 교회를 확장시키고 든든히 세우는 초석이 되었습니다. 스데반의 순교가 빛나는 면류관이 되어 교회를 확장시켰답니다. 든든히 세우는 초석이 되었답니다. 여러분, 우리 믿음도 고난 없이 자라지 않습니다. 편안하게 모든 일이 잘 풀리고 축복을 받으면 신앙이, 믿음이 더 잘 자랄 것 같은데 그렇지 않습니다. 저는 정말 이런 경우 참 많이 봅니다. 너무너무 힘들어 기도를 부탁하는 분들, 그래서 열심히 기도를 해 주었는데 일이 정말 잘 풀립니다. 돈이 들어옵니다. 아이들이 좋은 학교를 갑니다. 좋은 직장 얻고 높이 올라갑니다. 그랬더니 그 다음부터는 교회에서 교회의 발을 끊기 시작합니다. 너무 바빠졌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복 때문에 오히려 하나님을 더 멀리하는 이런 말도 안 되는 일들이 일어납니다. 우리가 일이 잘 풀리고 잘 되면 하나님을 더 잘 믿을 것 같지만 아닙니다. 그런 사람은 아주 드뭅니다. 대부분은 고난을 통해 성장합니다. 좋은 일이 일어나면 오히려 하나님을 멀리합니다. 하여 기억하십시오.
하나님 안에서 찾아오는 고난은 재앙이 아니라 복입니다. 스데반은 순교를 당했지만 그 순교로 더 큰 박해와 예루살렘 교회는 모두 와해되는 것 같았지만 실제로는 그 일로 인해 그의 헌신은 더 넓은 지역과 사람들에게 복음이 전파되는 계기가 되게 했습니다. 또한 스데반을 죽이고 기독교인들을 그렇게 잔인하게 박해하였던 사울은 이후 복음 전도자가 되어 수많은 고난을 겪으면서도 스데반의 그 뒤를 이어가게 되었습니다. 실제로 성령을 받은 예루살렘 교회 아시죠? 예수님께서 마지막으로 하셨던 부탁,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 라는 그 명령을 들었음에도, 그리고 성령을 받았음에도 그들은 안주했습니다. 그 생활이 너무 좋았기 때문입니다. 성령의 술에 취한 그 황홀함, 눈앞에 펼쳐지는 성령의 역사들, 사도들의 뛰어난 설교, 너무나 천사처럼 아름답게 신앙생활하는 성도들, 모든 것이 완벽하지 않습니까? 하여 그들은 머무르려고만 합니다. 모험을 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박해와 고난 속에서도 교회를 부흥시키시는 하나님의 일하심을 믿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역사가 지금 당장 안 보이더라도 하나님의 역사는 일어나고 있습니다. 가장 완벽한 때에 가장 완벽한 방법이 우리에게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 박해, 그때는 너무나 힘들었지만 그 일로 인해 초대교회 성도들은 더 놀랍게 변화됩니다. 더 성숙합니다. 더 담대해졌습니다. 그리고 이런 일련의 과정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이방의 빛으로 우리를 위한 사도 바울을 준비시켰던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스데반은 믿음으로 살다가 죽었습니다. 그 후엔 교회에는 큰 박해가 일어났습니다. 그러나 오히려 이것이 믿음의 진보를 가져왔고 특히 복음 전파를 땅끝까지 이루는 사도 바울을 일으키는 능력이 되었습니다. 바로 이것이 주님의 역사입니다. 하여 우리가 어떤 고난을 당한다 할지라도 눈앞에 보이는 것에 좌우로 흔들려 요동되는 인생이 아니라 우리도 표대 되신 주님을 바라보며 그분의 정확한 때와 정확한 방법이 있음을 기억하여 끝까지 신앙을 지키며 복음을 전하는 인생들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그 모습 가운데 나아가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찬송하시겠습니다. 우리 찬송가 삼백팔십삼 장 부르시며 준비한 예물 드리겠습니다.
환난과 핍박 중에도 성도는 신앙 지켰네. 이 신앙 생각할 때에 기쁨이 충만하도다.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옥중에 매인 성도라 양심은 좌우하던데 우리도 고난 받으며 죽어도 영광 되도다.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성도의 신앙 본받아 원수도 사랑하겠네. 인자한 언어 행실로 이 신앙 전파하리라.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하나님, 스데반의 순교와 초대교회 박해를 통해서도 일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봅니다. 믿음의 길을 걸음에 있어 말로 다 할 수 없는 고난이 우리로 낭망으로 몰아간다 하더라도 지금도 나를 위해 일하고 계시며 역사하시는 하나님은 실수하지 않으시는 분임을 믿게 하여 주옵소서. 그 순간에도 나를 위한 사도 바울이 준비되고 믿음의 도약과 성장을 이루기 위하여 하나님이 예비하신 과정임을 신뢰하게 하시사 어떤 고난을 당할지라도 끝까지 신앙 지켜 이겨 살아가는 우리 모든 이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귀한 예물 구별하여 드립니다. 사용되는 곳에 하나님 나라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사랑하는 우리 속회 속도원들 모든 가정에도 날마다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지켜주심만이 온전히 나타날 수 있도록 축복하사 이 코로나의 과정이 마치고 기쁨 가운데 함께 모여 예배할 때 더 놀라운 감사와 간증으로 나아가는 우리 속회, 우리 속도원들 다 되어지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온전시키심 믿사오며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